4월에 14번 같은 주기 파장 속력이 일정한 두 수면파가 진행하는 어느 순간의 모습을 나타냈는데 P 지점은 두 파의 골과 골이 만나서 보강이 된 위치, 그 바로 이웃한 Q 지점은 골과 마루가 만나서 상쇄가 일어난 위치. 오른쪽 그림을 보면 이제 빨간 파하고 파란 파를 가지고 왼쪽의 이제 이 질문들을 한번 해결해 볼 건데, 빨간 파는 오른쪽으로 진행한다고 보고 파란 파가 왼쪽으로 진행한다고 할게요. 그러면 지금 현재 그 P 지점은 빨간 파 골과 파란 파 골이 만난 보강 간섭이 일어난 지점, 그리고 Q는 그 이웃한 상쇄 간섭이 일어난 지점, 보강 간섭이 일어난 지점으로부터 보강 간섭이 일어난 지점은 반파장 간격, 상쇄 간섭이 일어나는 지점부터 또 상쇄 간섭이 일어나는 지점도 반파장 간격. 그럼 현재를 0주기라고 놓고, 그 다음에 이제 빨간 파는 4분의 1 주기 간격으로 파의 위상을 한번 나타냈고, 이제 파란 파를 가지고 4분의 1 주기 간격으로 위상을 나타낼 텐데, 지금 현재 파란 파가 4분의 1 주기만큼의 시간이 흐르면 전체적으로 4분의 1 파장만큼 이동을 하니까 어떤 이제 위상을 가져야 되냐, 이런 위상을 가질 거예요. 이런 위상. 그 다음에는 이런 위상. 그 다음에는 이제 이런 식으로. 이런, 그 다음에는 이런 식으로. 그러면 이제 P하고 Q의 한번 이제 위상을 다시 한번 나타낼 텐데, P 지점은 지금 현재 골과 골이 만나서 아래 방향으로 마이너스 2A, 그 다음에는 변위가 0, 그 다음에는 위쪽으로 플러스 2A 변위 값이요. 그 다음에 0, 그 다음에 마이너스 2A, 그 다음에 0. 이런 식으로 이제 시간에 따라서 변위가 나타나요. 그러면 여기에 해당하는 보기는 니은이 되는 거죠. 그래서 P 지점은 니은처럼 변위가 변하는 거고, 그 다음 이제 Q를 보면 Q 변위가 0이죠. 그 다음에 상쇄가 됐기 때문에 변위가 0, 0, 0, 0, 0. 그래서 Q는 0주기부터 이제 4분의 4주기까지 혹은 4분의 5주기까지 비교한다고 했을 때 계속 변위 값이 시간에 관계없이 0 값을 갖는다. 그래서 이제 디귿이 이제 되는 거고, 그래서 이제 정답은 이제 4번이 되겠네요.